진주 카레집 빠르게 네 군데 내가 소개해줄게. 카레카오리 요는 양파를 사십팔 시간 끓여서 삼 일간 숙성시켜서 나온다 쿠더라. 무수분 카레 들으는 바스끼인데 아마 그런 감성이 그것. 그래서 카레향도 아주 좋고 플레이팅이 귀엽게 나와서 여친이랑 가서 먹기에 아주 안성맞춤이다. 치즈 듬뿍 들어가 오븐 카레가 있는데 와 진짜 이건 꾸덕꾸덕하게 완전 내 취향이더라. 와 먹는 내내 막 치즈 향이 폭발하더라. 치즈 좋아하는 아들은 환장하겠더라. 진짜 꼭 무봐라. 모루식당. 와 요는 막 들었으는 순간부터 뭔가 내가 일본인가 착각했다. 감성 아주 좋았다. 카레 자체가 진짜 꾸덕꾸덕하게 엄청 진하더라. 요는 오늘의 카레가 있던데 일주일에 화수, 목, 금, 토일 다섯 번 일이 바뀐단다. 그래서 시그니처인 크림새우랑 오늘의 카레 반반으로 꼭 무라. 돈가스는 바삭하게 맛있고 먹는 내내 뭔가 모르게 기분이 좋더라. 일주일 동안 바뀌는 카레 다 무봐야겠다. 카레 진심인 친구 있으면 꼭 데리고 가야 된다. 저는 돌격하라. 백소정 요는 막 기대를 안 했는데 카레가 맛있고 이쁘다. 돈가스는 아 쥐리대. 그리고 요는 좀 특이한 걸 팔던데 온소바에 고등어 구이를, 고등어 향이 은은하게 육수에 퍼지면서 고소하게 감칠맛이 탁 맛있더라. 아 다시 카레로 돌아가서 요는 돼지고기가 다져서 들어가던데 치즈랑 막 잘 어울려져가지고 그 어울림이 입에서 춤추고 놀더라. 다시 생각해봐도 돈가스는 돈가스 전문점답게 진짜 맛있더라. 와 돈가스는 하나 더 먹고 싶더라. 싹싹 끓이고 못 빗다. 아비코카리 요는 막 손님 입에 카레가 들어가기까지 정성이 백 시간이 걸린단다. 대파랑 마늘 토핑이 무료라서 너무 좋대. 그리고 요는 막 카레를 파스타 감성으로 먹을 수 있더라.
술한 요거 노른자 톡 깨갖고 먹으면 맛이 있더라.
근데 나는 카레는 좀 써서하이 그렇고 하이라이스 매운맛을 먹었는데 이게 막 아주 자극적인 맛있대.
카레랑 밥은 모자라면 계속 준다.
그래서 카레 리필해갖고 그 면 남은 거 넣어서 꾸덕하게 먹기 더 맛있다.